사십팔 세 올해 무오생 말띠분들 내년에 관재가 조금 있으신데 어, 이혼이 될 수도 있고요.
오, 네. 아,
에, 그런 관재로 이별수도 있으셔서 이분들 무오생 말띠분들 그런 부분을 안 좋게 조금 들어오세요.
어.
그래서 조심하시라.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투자했는데 투자금을 못 받을 수 있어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네, 우리 선생님 신령님 공수 어, 띠별로라도 담으려고 이번에 말띠분들 이천이십육 년 말띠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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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 해줘 이제. 본인들의 해인데 이분들 참 정직해요.
네. 음,
나쁘게 하면 융통성이 없고요.
음,
다만 일 욕심은 굉장히 많으세요.
어, 네.
어, 일 욕심이 많아서 앞만 보고 달리시거든요. 이분들 전체적으로 보면.
음,
그만큼 성과도 있어요.
음.
반드시 있었고. 하지만 일 욕심이 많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어, 기대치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굉장히 크세요. 이분들은.
욕심과 야망이 좀 있는 분들.
네.
음,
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 기대치가 이만큼이라고 해서 이만큼 될 수 있다라고 너무 착각하는 건 좀 내려놓으셨으면 좋겠다. 그래서 기대치가 이만큼이라고 해도 아, 실패해서 이 정도만 돼도 다행이야.
음.
이런 기대치를 가지고 도전하셨으면 좋겠어요.
아, 아, 그쵸, 그쵸.
이것도 대단한 거거든요. 어, 이만큼 되는 것보다 이만큼도 큰 거니까. 근데 이분들 굉장히 일 욕심이 정말 많으세요.
음,
음, 그래도 내가 생각한 만큼 결과물은 항상 있으니까 이십육 년도도 잘할 수 있다. 대박이다. 음, 좋다라고 말씀드릴게요.
어.
음.
그럼 말띠 전체적으로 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어떤 부분일까요?
이분들은 여행이나, 어, 조금 사람을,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는 거 조심해라.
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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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여행 조심해라. 이런 말이 해드리고 싶어요. 단체로 특히나 어디 이동하는 거 어, 조심해라 하고 싶고요.
어,
드시는 거 식중독도 조심해라. 이분들은. 내년에 건강적인 부분, 다치는 부분 조금 자꾸 나와서 조심해야 될 건 그 부분.
어, 어,
내년엔 식중독도 정말 조심해야 되는 띠 중에 하나.
어,
이분들은 그렇게 나오세요. 그리고 관재가 끼어있는 띠가 있, 있으세요. 나이대가 사십팔 세 올해 무오생 말띠분들 내년에 관재가 조금 있으신데 어, 이혼이 될 수도 있고요.
오, 네. 아,
에, 그런 관재로 이별수도 있으셔서 이분들 무오생 말띠분들 그런 부분을 안 좋게 조금 들어오세요.
어,
그래서 조심하시라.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투자했는데 투자금을 못 받을 수 있어요. 무오생 말띠분들 특히나.
아, 아, 그것도 이별수구나.
네.
같이 사업했는데 이, 이별되고 투자금 못 받고 뭐 이런 느낌도 이, 어,
어, 네. 이렇게. 네. 네. 네, 그래서 무오생 말띠분들은 그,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지금 저희가 찍는 게 시월 말, 십일월 거의 중순이잖아요.
음, 네네.
어, 십일월 중순인데 이제부터 지금이라도 살살살살 조심해라. 어, 미리 대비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려요.
어,
음, 음, 음.
음. 그럼 문서적으로 좀 좋은 분들도 있을까요?
문서로 좋은 분들 같은 경우는 경오생 말띠분들.
오,
내년에 이분들 같은 경우는 집 살 일이 있어요. 어디 우리 청약이라고 해야 되나요?
오, 네.
그런 거 한다면 저는 적극 찬성. 일 년 내내 청약 계속 넣으세요. 될 때까지. 분명히 됩니다.
오,
청약될 일이 있어요. 이분들은. 음, 집 살 일이 있다라고 나오거든요.
오,
그래서 이분들은 도전해 보시라라고 말씀드릴게요.
음.
음.
그러면 우리 말띠분들 건강은 좀 한번 챙겨주시면.
네. 어, 전체적으로 말띠분들 같은 경우는 두뇌, 네, 네, <laughs> 어, 그, <laughs> 괜찮아요.
아, 식중독? 아, 아, 죄송합니다. 제가. 자, 아, 아,
예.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래도 아, 한 가지 또 찝자면 생각이 워낙 많은 분들이세요.
네. 음,
워낙 또 예민하고 신중한 분들이라 한 가지 더 하자면 뇌 관련해서 항상 건강 챙기세요 라고 말씀드릴게요.
음.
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